엄동설한의 붕어빵. 백화 문상희. 북풍 한설 몰아치는 골목길, 예쁘장하게 치장한 포장 리어카, 새하얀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른다. 오가는 행인들, 몽글몽글 김꽃에 눈길 멈춘 채 그윽한 향기에 가던 길 멈추고 뒤돌아서서 구경 삼매경이다. 빵틀 가득 침이 꼴깍 붕어빵. 길거리에 구수한 향기로 가득하다. 주인장 손끝에서 마술사처럼 한 마리 두 마리 붕어빵이 정신없이 나온다. 빵틀 뒤집는 솜씨, 티비에서 보던 달인 저리 가란다. 너도 나도 지폐 한 장 꺼내 들고서 나도요, 여기요, 서로들 아우성이다.
아빠, 붕어인데 생선 냄새가 전혀 안 나네요.
그래, 그러니까 붕어빵이지.
어, 그런데 아빠, 삼 년 전 처음 사주실 땐 다섯 마리, 작년에 사주실 땐 세 마리였는데요. 이제는 천 원에 두 마리밖에 없는데, 어, 왜 그래요?
그래 아들아, 재료값이 올라서 그렇단다. 세상 물가가 다 오르니 큰일이란다. 엄마에게 시장 물가를 한번 물어보려무나.
예, 아빠. 그런데요, 쟤네들은 다 쌍둥이네요. 엄마 뱃속에도 쌍둥이가 들어있다고 그러던데요. 엄마가 그랬어요. <laughs> 그리고 아빠하고 나하고는 붕어빵이래요.
부자간에 오가는 대화. 붕어빵 가게에 웃음꽃 피어나고 정겨움으로 오가는 행인들의 덕담에 엄동설한 겨울 추위는 눈 녹듯 사라졌다.